아씨, 엄마, 저기 좀 봐. 저 사람 다리가 왜 저래? 꼬라지는 또 왜 저래? 선자리 제대로 알아본 거 맞아?
아니, 절음빨이라고는 안 했는데. 아이고, 완전 속았네. 속았어, 저런 놈을.
아, 짜증나. 평생 간병인 노릇하라는 거야, 뭐야?
그때 좋은 생각이 난 의붓 언니.
엄마, 나 대신 저 지집에 시집 보내버려. 어차피 새아빠도 돌아가신 판에 저 지집에 쫓아내자.
그럴까? 누구 딸이길래 이렇게 똑똑해? 안 그래도 입에 들어가는 거 아까웠는데.
야, 나 대신 너 저놈한테 시집이나 가.
네, 뭐라고요?
귓구멍 막혔어? 니네 아빠도 돌아가신 판에 우리가 왜 널 먹여 살려야 해?
먹여 살려요? 제가 식당에서 200번 거 다 드렸잖아요.
이년이 뭐라는 거야? 꼴랑 얼마 줬다고? 저놈이 몸은 저래도 혹시 알아? 알부자일지? 시집 가면 쌩까지 말고 집에 200만 원씩 보내.
저한테 어떻게 이래요?
싫어도 어쩔 수 없어.
그때 맞선 날이 다가오는데
안녕하세요. 김정희 씨인가요? 이거 받으세요.
고맙습니다.
그럼 차라도 한잔하러 가실까요?
그렇게 둘은 자리를 떠나.
아주 잘 어울리는 한 쌍의 바퀴벌레네.
저런 불구를 아이고 재수 없어라.
둘이 수준이 딱이지 뭐.
한편 카페로 향하는 두 사람.
그런데 혹시 다리가 불편하세요?
아, 네. 어렸을 때 열병을 앓았는데 집이 가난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았어요. 지금도 경직성 하지 마비 증상이 남아있어요. 이렇게 나온 게 큰 실례인 줄 알지만 그래도 약속이라 나왔어요. 놀라셨죠? 죄송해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그런 사정이 있는 줄 몰랐어요.
지금이라도 돌아가셔도 돼요. 전 괜찮아요.
아니에요. 저도 어린 시절 암으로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재혼하시고 갑자기 차 사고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솔직하게 말씀해주셔서 고마워요. 저는 고등학교밖에 졸업을 못해서 식당에서 일하는데 헛된데 돈 안 쓰고 알뜰한 건 자신 있어요. 저 이런 저라도 괜찮으세요? 아니 근데 여긴 어디예요?
정희 씨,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. 난 돈만 버는 속물이 아닌 당신같이 솔직하고 따뜻한 사람을 찾고 있었어요.
그때 영수가 나뭇가지를 가져와.
다리 어떻게 된 거예요?
사실 저 절음빨이 아니에요. 저는 이 회사 대한기업 대표예요.
대표요?
맞선만 보면 여자들이 저를 돈으로만 보더라고요. 저는 진심으로 아껴주고 사랑할 사람을 찾고 있어서 진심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.
정말요?
정희 씨야말로 제가 찾던 이상형인데 저 어때요?
저도 사실 얘기 나누면서 영수 씨가 마음에 들었어요.
뭐 좋아하세요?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?
좋아요.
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밝은 아침이 찾아온다고 하죠. 이 두 사람에게는 지금이 밝은 아침 아닐까요? 두 사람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
아 뭐야, 사람이야? 경비원 이딴 사람 못 맡고 뭐 했어?
그게 아무리 쫓아내도 사장님께 할 말 있다고 일주일째 이러고 있어요.
어서 깨워. 여기가 안방인 줄 아나?
이봐, 일어나봐. 사장님 모셨어.
어? 대한기업 사장님이세요?
날 찾았다고?
네, 양수연 씨 아세요? 제 예비 신부인데 연락이 안 돼서요.
사장은 깜짝 놀라는데
예비 신부? 무슨 헛소리야?
이봐, 정신 나갔어? 양수연 팀장님은 사장님과 결혼하실 사이라고.
뭐 결혼요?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 아니, 제가 미쳤다고 거짓말을 합니까? 이거 보세요. 우리는 10년을 만난 사이라고요.
어머, 이게 무슨 일이래?
이봐, 정말 당신이 찾는 사람이 양수연 맞아?
그렇다니까요. 급한 일이 있어 연락했는데 연락도 안 되고 일주일째 여기 죽치고 있는데도 도무지 만날 수가 없네요.
일단 알겠어. 내가 지금 전화해보지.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
전화벨이 울리고
자기야.
수연아, 너 지금 뭐하고 있어?
뭐 하긴 자기가 결혼 선물로 차 사준다 해서 지금 친구랑 벤츠 전시장 가보려고.
지금 좀 급한 일이라 그런데 약속 잠깐 미루고 내 사무실로 좀 와.
오늘 벤츠 시승해보려고 사전 예약까지 했는데. 아, 알겠어.
지금 오라고 했으니까 일단 사무실로 갑시다.
그렇게 모두 사무실로 향하고
양수연 팀장과는 무슨 사이입니까?
저랑 수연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애인 사이예요. 같은 대학에 합격했는데 둘 다 가정 형편이 안 좋아서 제가 대학을 포기했고요. 그러곤 배달일에 청소 공사판이라며 매달 100만 원씩 등록금이랑 생활비 보태라고 수연이한테 보내줬어요. 근데 학교 졸업하고 회사 들어가면서부턴 제 연락을 잘 안 받더라고요. 얼마 전에 어머니께서 위암 판정받으시고 응급수술 들어가야 해서 도와달라 부탁했더니 자긴 돈 없다며 대신 회사에서 공모전을 하는데 그 기획안을 써주고 선정되면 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써줬더니 그 다음부터는 아예 연락 두절이네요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당신이 어떻게 기획안을 써?
저 사장님, 제가 비록 공사판에서 일하며 배달일이나 하지만 보기와 다르게 책을 좋아해서 틈틈이 밤마다 책 읽고 독학해서 현재 방송통신대학도 다니고 있어요.
열심히 사는 청년이네. 근데 팀장이 상금이 얼마라고 하던가?
100만 원이라던데요.
100만 원? 상금 1,000만 원이었는데? 그리고 기획안 선정돼서 양 팀장이 1,000만 원 벌써 받아갔어.
네?
그때 양수연 팀장의 등장.
자기야, 벤츠 시승하려고 했는데 뭔 급한 일인데?
수연아, 너 이 사람 알지?
팀장은 깜짝 놀라고
아니, 처음 보는데?
처음 본다고? 진짜 몰라?
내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?
그래? 그럼 이 기획안은 누가 쓴 거야?
누가 썼긴 내가 썼지.
그래, 상금까지 받아갔는데 당신이 써야 맞겠지. 잘 됐네. 오늘 바이어와 미팅 있는데 이 기획안 설명 잘해줄 수 있지?
아니, 내가? 오늘?
왜? 자신 없어? 당연하겠지. 네가 안 쓰고 이분이 쓴 거니까. 상금도 100만 원이라 속이고 잠수 타고. 양수연, 너 완전 쓰레기구나.
자기야, 누구 말을 믿는 거야? 이 냄새나는 노가다꾼을 믿는 거야?
뭐? 노가다꾼? 너 이 사람하고 학교 때부터 사귀는 사람이라며? 필요할 때 돈 받아 쓰고 필요 없으니 이젠 버리냐? 어머니 아프셔서 도와달라는데도 모른 척했다며?
자기야, 난 얘랑 애저녁에 헤어졌어. 내가 도와줄 이유가 없지. 이런 시골촌 놈이 나랑 가당키나 해. 자기야, 신경 쓰지 말고 우린 결혼 준비하면 돼.
그 입 다물어. 내가 왜 너 같은 여자랑 결혼을 해? 하늘이 도왔지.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. 그리고 이 시간부로 넌 당장이고야. 당장 꺼져. 참, 바이어 미팅 같이 가주겠어? 난 자네 같은 인재를 찾고 있었는데 어떤가?
네, 사장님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세상에는 아직도 정의가 살아있습니다. 이 청년의 새로운 시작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
거기서 이 도둑놈아.
팀장님?
청소부가 멋지게 빗자루를 날립니다.
가방 내놔. 너 콩밥 먹고 싶어?
잘못했어요.
팀장님, 괜찮으세요?
그때 목걸이를 발견하는데
저 목걸이 사장이 애타게 찾고 있는 그 행운석 아니야? 청소부가 왜 저걸 가지고 있지?
여기 가방이요.
아씨, 이 가방 600만 원짜리야. 어딜 더러운 손으로 만져. 아, 짜증나. 빨리 안 꺼져.
점심시간 청소부가 눈 붙이고 있는 그때
신은 역시 내 편이야. 청소부가 감히 우리 사장과 가당키나 해?
그렇게 팀장은 목걸이를 훔쳐내는데 성공하고 사장이 보는 앞에서 연기를 시작하는데
나 잊은 거 아니지? 너무 보고 싶어.
사장은 깜짝 놀라는데
어? 저 목걸이 꽃분아, 꽃분이니?
사장님.
내가 20년 동안 널 얼마나 찾았는지 아니? 이렇게 가까이 두고 널 몰라봤다니 미안하다.
이제라도 알아봤으니 됐어요.
사실 꽃분이는 사장이 가난했던 시절 부모님을 사고로 잃고 배고픔에 굶주릴 때 도움을 줬던 첫사랑이었습니다.
이젠 널 절대로 놓치지 않을 거야.
다음날
목걸이가 어디 갔지? 아, 죄송합니다.
저년의 시간이 남아도니 목걸이를 찾네?
그렇게 괴롭힘이 시작되는데
야, 제대로 닦아 뿌옇잖아. 아, 그리고 지하에 내 차 알지? 세차 좀 해.
팀장님 차를요?
야, 나 이제 사장 사모 될 사람이야. 사장한테 월급 받는 주제에 어디 말대꾸야.
죄송합니다.
누군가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는데
가져왔어? 뭐야, 다 식어 빠졌네. 니년이 마시면 되겠다.
그렇게 차를 부어버리고
뭐야, 대표님이 찾는 꽃분이가 맞아?
회사 안,
대표님, 팀장 말인데요. 꽃분이가 확실해요?
왜 그래?
직원들한테 갑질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요.
무슨 소리야? 꽃분이가 얼마나 착하고 바른데.
제가 봤을 땐 사장님 돈만 보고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.
뭐라고? 설마.
사장님, 테스트 해보실래요?
사무실 안.
자기야, LA 비행기 오늘 예약할 거지? 공항 면세점에서 나 샤넬이랑 디올이랑 그리고 또.
꽃분아 여행 취소해야겠어.
아니 왜?
지금 회사 부도났어. 상황이 안 좋아.
에이, 무슨 농담을 살벌하게 해. 장난하지 마.
사장님, 지금 검찰에서 압수수색영장 나왔대요.
들었지? 너한테 약속한 벤츠랑 아파트는 못 사줄 것 같아. 저 혹시 돈 좀 빌릴 수 있을까?
아니, 내가 돈이 어딨다고.
그럼 내가 준 카드는?
그건 명품 사고 내 동생 차 사주고 다 썼지. 어쩐지 결제가 안 되더라.
그때
사장님, 저 이 카드에 3천만 원 있어요. 제가 몇 년간 아껴가며 모은 돈이에요. 이걸로 급한 것부터 해결하세요.
지랄하네. 회사가 부도났는데 3천으로 뭘 할 수 있겠어. 하마터면 거러지한테 시집갈 뻔했네. 두 거러지끼리 잘해봐. 아, 참참. 이 목걸이 내 거 아니야. 청소부년 거야.
뭐?
그때 비서가 들어오는데 1시간 전.
사장님, 제 말 맞죠?
꽃분아, 청소 일한다고 이렇게 냄새 풍기면 되겠어? 좀 씻어. 네가 사장이랑 가당키나 해.
제 별명을 어떻게?
그때 주머니에서 목걸이를 꺼내고
제 목걸이를 왜 팀장님이 갖고 계세요?
이제부터 내 거야. 야, 청소나 하는 게 네 주제를 알아. 잘리기 싫으면 입도 뻥긋하지 마.
사실 이 모든 걸 한 비서가 사장을 위해 제안한 것이었습니다.
정말 김비서 말이 맞았네.
참, 회사 부도도 안 났어요. 어제 50억 계약도 따냈습니다.
어머, 자기야, 아깐 농담이었어.
이손나, 넌 오늘부로 해고야. 그리고 가져간 돈 안 토해내면 고소 진행할 거니 그리 알아. 꽃분아, 솔직히 말해봐. 넌 날 알고 있었지? 왜 말 안 했어?
그게 난 청소부고 오빤 사장이잖아. 내가 감히 어떻게.
이 바보야. 어린 시절 너가 준 사랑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어. 저기 꽃분아, 나랑 결혼해줄래?
어려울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사랑 아니겠어요? 이 두 사람의 앞날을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